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예레미야 애가 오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우리를 주께로 돌이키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께로 돌아가겠사오니 우리의 날들을 다시 새롭게 하사 옛적 같게 하옵소서. 아멘. 최근에 한국의 어느 주요 일간신문에 실린 시사 만화 한 토막을 소개합니다. 미국 생활을 오래 하다가 잠시 귀국한 어느 한인 동포의 이야기입니다. 한국에 도착하자마자 한강변의 빽빽한 고층 브랜드 아파트를 보고 우선 놀랐습니다. 골목마다 거리마다 값비싼 중형차들이 많아서 놀랬고, 또 친구 집에 화장실에 갔더니 미국에서는 부자들이나 쓰는 그 비데 변기가 방마다 있어서 놀랍니다. 아파트 주차장마다 차량 번호 자동 인식 기능이 있어서 출입이 얼마나 편리한지에 놀랬고, 또 버스를 탔는데 핸드백만 갖다 대도 요금 결제가 자동적으로 처리되는 그런 시스템에 놀랬습니다. 버스 정류장마다 몇 번 버스가 몇 분 후에 도착합니다 라는 친절한 안내문이 나와서 놀랬습니다. 전화 한 통이면 원하는 음식을 어디서든지 배달받아 먹을 수 있어서 놀랬고, 거리마다 널린 원두 커피 카페들이 많아서 놀랬고, 해외여행 인파로 언제나 북적북적한 공항의 풍경에 놀랬습니다. 실제로 인천공항은 전 세계 천팔백 개 공항 중에서 안전성과 편리성에서 십 년째 일 위를 고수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미국에서는 엄두도 못 내던 종합 건강검진에다가 치과 치료까지 받으니 정말 이야, 한국이 너무 좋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며칠 후면 이 발전된 조국을 뒤로 하고 다시 미국으로 돌아가는 게 못내 아쉬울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이번 모국 방문에서 이 모든 것에 놀랐지만 이분을 가장 놀라게 한 것은 따로 있었습니다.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이 좋은 나라에 사는 사람들이 만나는 사람마다 한국이 얼마나 살기 힘든지 성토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죽겠어, 힘들어, 정치가 왜 이래, 나라가 썩었어, 전세값이 너무 올라서 살 수가 없어, 애들 교육시키느라 등골이 빠져, 힘들다 힘들어. 이게 나라냐? 심지어 어떤 젊은이들은 헬조선이라는 말까지 서슴지 않았습니다. 사실 미국은 웬만한 사립대학 등록금은 한국보다 몇 배나 더 비쌉니다. 보험료, 병원비도 훨씬 비싸고 밥 한 끼 먹어도 세금과 팁까지 계산하면 이십오 퍼센트 정도를 더 내야 됩니다. 그리고 인텔 같은 굴지의 아이티 회사들도 한꺼번에 수천 명씩 정리해고를 하지 않습니까? 세계 최고의 나라인 이 미국보다도 앞선 면이 많은 자랑스러운 조국 대한민국에 살면서 저렇게 죽는 소리를 하는 모습이 너무나 신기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분이 마지막으로 하는 말이, 예전에는 두고 온 조국이 잘 살게 되기를 기도했는데 이제부터는 대한민국에 사는 국민들 마음에 평안과 감사한 마음이 깃들기를 기도해야 되겠다고 결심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두고 온 우리의 조국 대한민국은 그 어느 때보다도 다양한 문제 앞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우선 한반도를 둘러싼 북핵 긴장 속에서도 자유로운 평화 통일을 이루어야 하는 이러한 시대적 과제가 있습니다. 세계 일 위의 초저출산과 다가오는 인구 절벽으로 사회와 교육의 위기를 우리가 바라보고 있습니다. 청년 실업, 고령화 사회의 과제가 있습니다. 동성애의 도전과 건강한 성문화의 정립, 아주 시급한 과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얼마 전 서울시청 앞 광장에서 삼 년 만에 열린 퀴어 축제가 열렸죠. 그때 막 부임한 주한 미국 대사가 그의 남자 부인과 함께 참석했습니다. 그래서 성소수자들과의 연대를 선언했습니다. 그 자리에는 유럽의 열두 개 나라의 주한 미 대사들도 함께 참여해서 힘을 실어 주었다고 합니다. 북한은 어떻습니까? 북한도 지금 인구 감소가 심각합니다. 사는 게 힘들다 보니 거기도 저출산 풍조가 만연합니다. 그리고 인구가 계속 주는데 못 먹어서 죽고 자연재해로 죽고 최근에는 코로나에 걸렸는데 약이 없어서 죽는 사람이 많습니다.
사실 북한에 사는 우리의 동포들은 무슨 죄가 있습니까? 그저 북한에 태어났다는 그 죄밖에는 없습니다. 우리의 형제 자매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영원한 지옥에 들어가기도 전에 이미 하루하루 생지옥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엄중한 상황 속에서 우리 한국교회는 지금 어떻습니까? 쓰나미처럼 밀려오는 세속화의 물결에 휩쓸리면서 교회의 위상과 신뢰도가 그 어느 때보다도 추락하고 있습니다. 최근 코로나 팬데믹 상황을 거치면서 그리스도인들이 경건한 삶에 대한 동력이 현저하게 떨어졌습니다. 교회마다 평균 삼십 퍼센트의 교인들이 예배에 출석하지 않고 있습니다. 특별히 교회의 리더십의 건강도를 살펴볼 수 있는 가장 확실한 창문이 바로 교단마다 운영하는 신학교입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목회자가 되겠다고 하는 그러한 젊은이들이 너무 많이 몰려와서 한때는 하버드 들어가기보다 더 어렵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요즘은 대부분의 주류 교단들마저 정원 미달을 염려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유례없는 저출산의 지속으로 주일학교가 없어진 교회가 이제 오십 퍼센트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우리 청소년들은 수능과 대학 입시 지옥에서 허덕이다 보니 청소년 복음화율이 어느새 삼 퍼센트 이하로 떨어졌습니다. 여러분, 미전도 종족의 기준이 오 퍼센트입니다. 청소년은 그 나라의 미래인데 한국교회의 현재는 그렇다손 치더라도 미래마저 어둡기 짝이 없습니다. 어느새 우리의 문제는 이미 우리를 초월한 것 같습니다. 이러한 때에 교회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입니까? 다른 기관이 세상이 해줄 수 없고 오직 교회만이 할 수 있는 그런 일이 있다면 무엇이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바로 기도입니다. 하나님께 바짝 엎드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태산같이 크고 높은 문제들이 전능하신 하나님의 영향권 안으로 들어가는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리고 오병이어의 기적에서 보듯이 기도의 시작이 기적의 시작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오늘 어떤 기도를 드려야 할까요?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마땅히 빌 바를 찾을 수 있습니다. 본문은 애국자 예레미야가 쓴 애가의 결론 부분입니다. 예레미야는 아직 평안했던 시기에 다가오는 조국의 미래를 바라보며 예언했다가 동족들에게 많은 미움을 샀습니다. 하지만 예루살렘 성전과 성벽은 결국 그가 예언한 대로 바벨론 군대에 의해서 불타 없어졌는데 그 광경을 그는 목격을 해야만 했습니다. 슬픔으로 눈물이 마를 날이 없어서 눈물의 예언자라는 별명을 갖고 있죠. 비록 치셨지만 싸매 주시고 정한 시간에 회복시켜 주실 것을 바라보면서 선지자는 절망의 땅에 약속의 씨앗을 뿌리고 회개의 눈물로 거름을 주면서 부른 노래가 바로 오늘 본문입니다. 다시 한번 이십일 절 말씀을 읽습니다. 여호와여, 우리를 주께로 돌이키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께로 돌아가겠사오니 우리의 날들을 다시 새롭게 하사 옛적 같게 하옵소서. Renew our days as of old. 여기 옛적 같게 하옵소서라는 대목이 우리의 가슴을 때립니다. 여기서 잠시 우리 한국교회의 옛적에 대한 기억을 소환해 보도록 할까요? 천팔백팔십오 년 언더우드와 아펜셀러 선교사에 의해서 복음이 착상된 이후로 세계 선교 역사상 유례를 찾아볼 수 없는 놀라운 성장을 한국교회는 경험합니다. 그런데 그 시발점은 원산의 회개운동과 그리고 평양의 대각성 부흥운동이었습니다. 천구백삼 년 의료 선교사인 하디를 강사로 모신 선교사들의 기도 모임이 있었는데 성령의 강권적인 역사 앞에서 하디 선교사는 자신의 내면 깊숙이 자리 잡고 있었던 의사로서의 그 교만함, 그리고 백인으로서의 우월주의, 그리고 한국인에 대한 편견과 인종차별, 이러한 것들을 공개적으로 자백을 합니다. 그리고 그의 고백은 동료 선교사들의 회개로 이어졌습니다.
그의 회개 직후에 양반 출신인 진천수라는 청년이 회중 가운데서 일어납니다. 나는 병든 아내가 싫었습니다. 술과 방탕한 생활로 바깥으로 돌았습니다. 아내가 죽은 후에는 장례를 치르느라 친구들과 함께 명절을 보낼 수 없는 것 때문에 관 속에 누워있는 아내를 저주까지 했습니다. 나는 이토록 나쁜 놈입니다. 당시 한국 성도들은 하디의 회개를 통해서 죄의 확신과 회개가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처음으로 알았다고 합니다. 이러한 원산에서의 회개운동은 평양 대부흥운동의 도화선이 되었습니다. 천구백칠 년 일월 어느 날 평양 장대현교회에서는 한국인 최초로 장로교 목사 안수를 앞두고 있던 길선주 장로가 천오백여 명의 신자들 앞에 일어났습니다. 나는 일 년 전 죽음을 앞둔 친구로부터 셈을 할 줄 모르는 아내를 위해 재산을 대신 정리해달라는 부탁을 받고 그렇게 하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하지만 나는 돈에 눈이 어두워서 친구의 유언을 지키지 못하고 친구의 돈을 떼어먹었습니다. 나는 아간과 같은 자입니다. 이런 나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 교회와 여러분들을 축복하실 수가 없었습니다. 그날 저녁 육백여 명이 새벽 두 시까지 남아서 회개의 기도를 올렸습니다. 그 중에 이십여 명이 자신들의 죄를 공개적으로 고백했습니다. 길장로의 통한의 회개로 시작한 장대현교회 대각성 집회는 한반도 전 지역으로 퍼지면서 회개와 기도, 성령 체험, 그리고 영적 대각성의 물결로 들불처럼 번져갔습니다. 이 운동을 통해 얼마 전까지만 해도 기생집, 술집으로 차고 넘치던 환락의 도시 평양은 동방의 예루살렘으로 불리기 시작했고, 이러한 부흥의 물결은 금연운동, 금주운동, 우상퇴치, 여권신장, 기독교 학교 설립 등으로 놀라운 변화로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지금 한국교회의 옛적을 돌이켜보고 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에 들어서서는 대형 전도 집회의 부흥이 일어나게 됩니다. 천구백육십 년대까지만 해도 지엔피가 이백 불이 채 안 됐어요. 거기다가 혁명과 그로 인한 정치적인 소요 등으로 인해서 좀처럼 내일이 보이지 않는 그런 상황 속에서 뜻있는 성도들은 밤을 지새워 기도했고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이 땅의 황무함을 보시고 마침내 부흥의 계절이 오게 하셨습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오월 여의도 광장에서 열린 빌리 그레이엄 목사 초청 전도대회가 오천만을 그리스도에게로 라는 주제로 열렸는데, 이것을 시발점으로 민족 복음화 운동이 뜨겁게 달아오르기 시작했습니다. 마지막 날에는 백십만 명이 운집하여 민족 복음화를 위해 뜨겁게 기도했습니다. 이듬해인 천구백칠십사 년 팔월 뜨거운 그 여름날에 같은 장소에서 열린 한국 대학생 선교회 주최 엑스플로 칠십사 전도대회, 민족의 가슴마다 그리스도를 심어 이 땅에 그리스도의 계절이 오게 하자라는 구호를 내걸고 진행되었는데, 매일 밤 삼십만, 사십만 명씩 철야하면서 민족 복음화를 위해서 그 아스팔트 바닥에 뜨거운 기도의 눈물을 뿌렸습니다. 놀랍게도 그 이후 한국교회는 매년 칠십만 명씩 성도수가 늘어나게 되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 세계 복음화 대성회 때에는 십만 명의 젊은이들이 선교 헌신을 하나님께 드리게 되었는데, 그때 헌신한 젊은이들을 중심으로 그 이후 전 세계 칠백오십 개 국으로 미국 다음으로 많은 이만 오천 명의 선교사들이 나아가는 발판이 되었습니다. 그런 와중에 천구백팔십팔 년에 서울 올림픽이 열리게 되지요. 그 모토가 세계는 서울로, 서울은 세계로 였는데, 지금 생각해 보니까 달리는 말에 채찍을 가한다 하는 주마 가편에 하나님의 고차원적인 섭리였음을 알게 됩니다.
이러한 한국을 하나님께서는 크게 기뻐하셔서 신명기 이십팔 장의 축복을 쏟아부어 주셨습니다. 실제로 이러한 칠십 년대, 팔십 년대 대규모 민족 복음화 대회 이후에 한국은 교회가 성장할 뿐만 아니라 경제적으로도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실로 한국 교회의 영적 부흥의 역사는 대한민국의 경제 부흥의 역사와 궤를 같이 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대한민국과 한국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배려와 섭리는 사실 지금까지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싸이와 비티에스를 위시한 케이팝, 대장금, 그리고 최근에 오징어 게임 같은 케이드라마, 그리고 삼성, 엘지 같은 케이테크, 그리고 김연아, 손흥민으로 대표되는 케이스포츠, 거기다가 최근에는 성악 부문, 특별히 피아노 부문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케이클래식, 특별히 가장 최근에 십팔 세라는 최연소 나이로 반 클라이반 피아노 콩쿨 대회에서 압도적인 기량으로 우승을 차지한 임찬윤 군 등 전 세계적으로 대한민국의 위상이 그 어느 때보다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선교지에 나가보십시오. 가는 곳곳마다 꼬레아, 코리아라면 많은 사람들이 두 손을 들고 환영합니다. 가히 코리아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 세계 수출 규모가 세계 육 위요, 군사력도 세계 육 위요, 경제 규모가 세계 십 위권에 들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이렇게 정말 선교하기에 가장 좋은 여건을 만들어 주고 계신데 정작 우리 교회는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천구백칠십 년대와 팔십 년대 그 뜨거운 아스팔트 위에서 신문지 깔고 앉아서 몇 날 며칠 말씀 듣고 밤을 새워 기도하였던 그 기도의 야성은 지금 어디 간 것입니까? 다시 한번 대한민국의 부흥의 계절, 그리스도의 계절이 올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할 때가 아닙니까?
특히 옛적에 이스라엘 나라와 유다 민족이 망하고 성전이 무너졌을 때, 그래서 국내파 유대인들이 힘을 내지 못하고 낙심하고 있을 때 스룹바벨, 느헤미야, 에스더, 학개, 에스라, 느헤미야, 다니엘 같은 이런 해외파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나라와 성전을 회복시켜 주시지 않았습니까? 오늘날 하나님께서 특별히 미국을 비롯한 이 해외에 옮겨 심으신 우리 디아스포라 한인들과 한인교회의 사명이 무척 큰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오늘 우리는 이렇게 한번 기도하십시다. 주님, 한국교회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찬란했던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가고 있습니다. 이가봇. 그러나 하나님 여전히 한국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살아있음을 믿습니다. 떠나가던 하나님의 영광이 유턴하여 다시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난날에는 한국교회가 가난과 어려움을 딛고 일어난 샘플이었다면, 이제는 한국교회가 유럽교회와 미국교회와 같이 쇠퇴의 길에 접어들었다가도 성령의 능력으로 다시 회복될 수 있다고 하는 아름다운 샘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세계 교회를 위로하고 새 힘을 얻게 하는 하나님의 불쏘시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날 K-팝, K-드라마, K-테크, K-스포츠, 최근에는 K-클래식에 이르기까지 한국의 예술과 문화와 스포츠가 교회 바깥에서 한국의 위상을 드높이고 있고 그 결과 선교에도 큰 도움을 주고 있는데, 이제는 한국교회와 한인교회가 자다가 깰 때가 되었나이다. 성경적인 교회, 살아 움직이는 역동적인 교회를 보려면 한국교회를 보라, 미주 한인 디아스포라 교회를 보라는 K-Church 열풍이 불게 하여 주옵소서.
불 꺼진 등대는 또 하나의 암초일 뿐이오니 주여, 우리의 마음에 꺼져가는 성령의 불길을 다시 한번 불살라 일으켜 주옵소서. 우리 교회가, 한인교회들이 일 세기의 영성을 고스란히 지닌 이십일 세기의 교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의 날들을 새롭게 하사 옛적 같게 하옵소서. 옛적 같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